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역시 포인트 제때네. 왜 여기를 안 치지, 사람들? 때린다. 포인트가 됐다 좋은데? 와, 이거 살았냐? 지렁이 왕지렁이다. 오, 살았다. 이거 좀 이따 한번 던져봐야지. 야, 어? 말지렁이야, 말지렁이. 어? 잉어 나오는 거 아니야? 움직이는 게 보이는데. 잠깐 어디 지그헤드에다 한번 해서 해볼까? 왕지렁이, 너는 여기에서 어차피 말라 삐뚤어질 것 같으니 내 써주. 야, 이거 진짜 미쳤다. 어떻게 이렇게 크지? 산지렁이야. 존나 커. 뱀이야. 두꺼워, 거기다가. 장어 낚시에 쓰는 그런 지렁이. 약간 그런 느낌이야. 리얼 카이젤. <laughs> 가라! 이런 건 직접 채집해야지 또 재밌는 거죠. 아, 여기 지렁이 낚시 많이 하나 보다. 지렁이 깍이 막 여기저기 좀 보이네.
뭐야? 먹었어. 먹었어. 잡았어. <laughs> 와, 뭐야. 오, 찬다. 야, 뭐야? 야, 말지렁이 먹었어. 아, 나눠서 쓸걸. 와, 야, 이거 사이즈 좀. 우와, 야, 커. 오자, 오자. 오, 야, 야, 존나 커. 와, 이거 뭐야? 와, 씨. 야, 말지렁이. 야, 세상에. 야, 영상 찍혔어. 야, 이거 5자가 아니라 6자 되겠는데? 야, 이거 어떻게 걸. 아, 오, 야, 좋고. 아, 야, 이거 나 라인도, 아, 이거 내려가야 돼. 여기까지. 야, 미쳤어, 미쳤어, 진짜. 야, 이거 보이세요? 와, 이거. 와, 말지렁이. 야, 세상에. <laughs> 세상에, 마상에. 와, 잠깐, 제발. 아, 야, 안 들려. 이거는 내 목숨을 걸고 타고 내려가겠어. 툭툭 떨어지는 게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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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세상에. 오, 야, 나 진짜 이거 올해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차 없지. 와, 야, 미쳤어. 야, 이거 진짜 장난 안 하고 오자 후반. 아니, 와, 와, 야, 야, <laughs> 와, 와, 야, 미쳤어. 야, 진짜, 야, 야, 이거 진짜 육자 되지 않겠냐? 야, 이거 담배까? 아, 몰라. 진짜 장난 안 하고 그거 했는데, 뭐, 와, 씨. 아, 야, 씨발, 어떡해. 이거 너무 대단해. 야, 이거 너 영상각 제대로 나왔겠다. 담배까? 야, 말지렁이. 없어, 없어. 그냥 바닥에. 야, 잠깐만 끊어봐. 미쳤어. <laughs> 와, 미쳤어, 진짜. 와, 말지렁이가 어떻게 그 말지렁이를 주워서, 씨. 와, 씨. 그걸 물어준 저 런커도 아주 그냥 감사하구만. <laughs> 아니, 씨. 아, 역시 안 나올 땐 생미끼인가 봐. <laughs> 야, 근데 진짜 그냥 잡을 생각 없이 그거 했는데 그걸 먹어버렸네. 어. 리얼 카이젤 하고 있었는데 씨와. 아, 근데 진짜 딱 사이즈가 우와 싶은 사이즈였어. 영상 나중에 확인해봐. 말지렁이 진짜 컸거든. 그게 한 20cm 정도 되는 애였거든. 약간 그 데카 사이즈야. 야, 다행이다. 나 진짜 카메라 들고 올까 말까 하다가.